잠시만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아씨, 들어갔어! 13금이 뭐야? 13금이 뭐예요? 12금, 15금은 알아도 13금은 뭐야? 아, 13일에 그거였어. 아, 그래요? 아, 그런 게임이에요? 아, 그렇구나. 아, 그렇구나. 아, 그렇구나. 아, 왜? 아니, 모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숫자 뒤에 금 붙으면은 원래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? 원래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? 아니야? 혹시 머리 안쪽도 핑크색 볼래요? 한번 확인해 볼래요? 머리 안쪽 핑크색인가? 확인해 볼래? 확인해봐. 아, 냄새를 왜 맡아? 아, 잠시만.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 아니, 미친. 아, <laughs> 죄송해요. 아니, 아침에 머리 감았어요! 머리 감았다고! 아니. 어우, 세상에. <laughs> 세상에. 진짜 기분 나빠. 와, 진짜 기분 나빠. 와. 우리 잠시만 거리를 좀 둘까? <laughs> 우리가 부끄러워? 약간 <laughs> 부끄러울지도? 약간 부끄러울지도? 약간 부끄러웠을지도? 뭐? 냄새 얘기 그만하자. 진짜 좀 그래. 이제 부끄럽다. 아우. 페토가 부끄러워? 부끄러워. 오케이, 데리고 와. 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. 너 어딨어? 너 어디 숨었어? 어디 숨었어? <laughs> 점심 뭐 먹었어요? 저는 어저께 된장찌개 끓여 먹으려다가 제육 먹었어? 제육 먹었어? 소고기랑 아스파라거스. 뭐 도련님이야? 맛있게 먹었다.